여러분 오늘도 평안하십니까? 평안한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라고 하루 종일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빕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4장 말씀입니다. 출애굽하여 숙곳에 이르른, 그리고 에담 광야 끝에까지 이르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을 합니다. 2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지명이 생소하죠? 그래서 잘 머릿속에 그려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의 여정은 우리가 지도를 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근데 오늘 2절 본문에서 한 가지 단어에 주목하고 싶습니다. 바로 돌이켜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영어로 turn back, 돌아오게 했다 이런 말이죠. 왜 하나님은 가던 방향에서 그들을 돌이켰을까요? 그리고 돌이켜서 그들이 이제 다다른 곳이 어디일까요? 돌이켜서 새롭게 간 그 길이라면 처음에 가려고 했던 길보다는 더 나은 길이어야 하겠죠? 근데 오늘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 돌이켜서 그들이 그 다음으로 선택했던 그 길이 결코 나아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바로 바닷가 앞이었고 또 좌우가 막힌 곳이나 다름이 없었고 만약에 누군가가 뒤에서 추적해 들어온다면 막다른 골목에 이르는 피난자와 같은 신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들은 이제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5절 말씀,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짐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가도 좋다고 말했던 바로의 마음이 또 변했습니다. 또 한 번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손바닥 쥐듯이 마음이 바뀌는 존재, 갈대와 같은 존재가 바로 인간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변해야 됩니다. 변한다는 것은 살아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니깐요. 그러므로 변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변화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하는 거죠. 선을 향한 것인가, 악을 향한 것인가.
오늘도 사랑하는 여러분, 변화를 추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 변화는 하나님을 향한 변화이길 바라고 하나님의 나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방향이기를 바랍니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향하여 턴백하는 방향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추적하게 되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당황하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10절 말씀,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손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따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11절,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에게 한 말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하는 것은 기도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공포에 쌓인 울부짖음에 지나지 않았죠. 그들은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원망하는 이스라엘 모습들, 오늘 처음 보는 것은 아니죠. 모세가 바로에게 담판하고 나자 바로가 강경책을 썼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자 히브리 민족들은 불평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은 아직은 좋은 것만 받아 먹을 마음이 있었을 뿐 고난이라든지 인내라든지 그리고 끝까지 함께 가겠다고 하는 의지는 연약한 존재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거를 십분 이해한다 할지라도 그들이 불평 속에서 내뱉은 말 가운데 안타까운 표현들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더 나았었는데, 여러분 이 대목에서 우리는 좀 마음이 많이 답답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그렇게 고생했던 것이 좋단 말이냐? 지금 조금만 인내하고 도전하면 될 터인데 이 과정을 참을 수 없단 말이냐? 노예 근성에 빠져 있는 그들, 과거주의에 매여 있는 그들, 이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는 가끔 우리 자신에게서도 발견합니다. 자신이 주도적으로 선택하여 나아간 길이 아니게 될 때, 즉 다른 사람을 따라가게 될 때 따라가는 자가 갖는 책임감 또는 도전의식은 아무래도 이끄는 자보다는 약하겠죠. 그래서 따라가는 자는 조금만 힘들어도 투정하고 그전의 삶으로 되돌아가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정말 그 과거가 돌아갈 만한 것이었던가요? 아마 그들은 그 과거 속에서도 늘 불평했었을 거예요. 차라리 죽었더라면, 차라리 누군가가 와서 나를 도와주었더라면. 그들은 그 현실에서의 변화를 강하게 추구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오늘 새로운 변화가 그들에게 닥쳤을 때 그들은 조금 더 손해보려고 하지 않고 조금 더 고생하려고 하지 않는 연약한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명성과 미래와 번영과 행복도 대가를 치르지 않고 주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때로는 싸워야 하고, 때로는 포기해야 하고, 때로는 인내해야 되고 아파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픔 끝에 우리가 누릴 그 미래가 내가 지금 겪는 아픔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그리고 풍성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미래를 봅니다. 고난이 아니라 고난 너머에 있는 영광과 환희와 승리를 봅니다. 우리가 누려야 될 그 소망의 비전을 보고 오늘 현재를 인내하며 싸워 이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세가 말합니다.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물론 모세 자신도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뾰족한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나 두고 보자. 그래도 모세에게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그의 이제까지의 삶의 경험 속에서 그리고 바로와의 대결 속에서 그가 경험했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포기하지 않는 의지를 그는 맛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다. 잠잠히 여호와의 구원하심을 바라보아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의할 힘이 없다면 불평하지 말고 입으로 범죄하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면서 기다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충고하시는군요. 책망하시는 듯 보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왜 너는 울기만 하고 있느냐? 너가 사람들에게 여호와께서 어떻게 행하신지 바라보라고 말했다면 너는 내가 어떻게 행할 것인지 그 통로가 되어라. 움직여라. 행동하라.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보아라. 이 지팡이가 어떤 지팡이입니까? 예, 뱀이 되었던 지팡이, 하나님의 지팡이, 그 하나님의 지팡이를 사용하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가끔 부르짖기만 하고 생각만 하고 그리고 행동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막상 행동할 때는 이것저것 많이 따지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늘 관념 속에서만 머무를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가 믿느냐? 그러면 믿음대로 행동하여라. 믿음의 내용을 구체화시켜라. 현실 속에서 실행해 보아라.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실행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십시오. 우리의 믿음이 행동하는 믿음 되게 하여 주십시오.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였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바닷길을 마른 땅 건너듯 건넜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31절 말씀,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정말 크고도 큰 능력이요 빅 뉴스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수백 병거를 몰고 왔던 이집트의 병사들은 그 바다에 수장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다 건너편 육지로 올라와서 그들이 아우성치며 죽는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느꼈겠죠. 하나님이 하셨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답답하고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 그러나 잠잠히 잠잠히 여호와의 행하시는 기적을 기대해 보십시오. 그리고 지금 나에게 있는 그 믿음의 지팡이, 그것이 크든지 적든지 간에 그 믿음의 지팡이를 내어 사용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믿음에 순종하게 될 때 그 안에서 역사하시고 빅픽처를 그려가실 것입니다. 큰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 놀라운 은혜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뒤에는 이집트 군사들이 쫓아오고 좌우에는 갈 곳이 없고 앞에는 바다가 가로막혀 있습니다. 꽉 막힌 상황 속에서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는 인생이 바로 나의 모습인 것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믿음의 자그마한 씨앗을 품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도전하게 하시고, 그 믿음의 열매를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이 행하시면 홍해가 갈라질 줄 믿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를 삼키려고 했던 그 악한 무리들이 단숨에 다 멸절될 줄 믿습니다. 코로나도 멸절시켜 주시고 불투명한 미래에도 주여 길을 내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